서클 인터넷 그룹이 드디어 급반등하면서 분위기를 바꿨습니다. 에셋업에서는 하락할 때마다 추가 매수해야 한다고 계속해서 강조했는데요. 주가가 하락할 때는 공매도 세력의 매도 압박으로 인해서 개인 투자자는 손절하고 골드만삭스나 제이피모건 같은 대형 기관들은 기분 좋게 쓸어가고 있다고 했었죠. 이번에 서클의 주가가 대체 왜 반등하는 건지 그 이유를 모르는 분들도 많을 텐데요. 서클의 주가가 반등한 이유와 앞으로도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asset up은 한국에서 가장 돈이 되는 정보를 주는 채널이 되는 게 목표입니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첫 번째로 서클 인터넷 그룹의 콜옵션 거래가 폭증했습니다. 서클의 콜옵션이 사만 천팔백삼십 건이나 거래됐고 내재 변동성도 사 포인트가 급증해서 칠십팔 퍼센트대까지 치솟았는데요. 옵션 시장에서 기관들과 대형 투자자들이 앞으로 서클의 주가가 상승할 것이라고 예상하고 아주 강하게 베팅하고 있다는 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서클 인터넷 그룹 차트의 기술적 분석에 의한 상승입니다. asset up에서 알려드렸지만 많은 분들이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했었는데요. 여러 주식 종목이나 코인 종목들에서 주봉이나 월봉 차트 기준으로 일곱 개 연속으로 음봉이 나온 뒤에는 상당히 높은 확률로 반등했다는 걸 알려드렸었죠. 또 하나 알려드린 건 백칠 달러의 지지선이 있다는 거였는데요. 결국 서클의 주가는 백팔 달러까지 하락했다가 최근 백삼십 달러를 강하게 돌파하면서 백칠 달러 지지선을 지키게 됐습니다. 세 번째로 서클 인터넷 그룹의 실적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작용했습니다. 서클의 유에스디씨는 최근에 발행량이 급증하면서 시가총액이 칠십이억 달러를 돌파했는데요. 미국 기준금리가 사 점 오 퍼센트에서 삼 점 칠오 퍼센트까지 대폭 인하되더라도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실적이 삼 분기 실적에서 유지될 수 있는 수준의 시가총액이죠. 특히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실적에 반영되는 유월에서 구월 중에 금리 인하가 아직까지 단 한 번도 이루어지지 않은 상황이라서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실적은 이 분기 실적보다 현저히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서클 인터넷 그룹의 스테이블 코인이 글로벌 실사용 증가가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서클의 스테이블 코인인 USDC, 이유알씨, 제이피아이씨 등은 전 세계적으로 스테이블 코인 시장을 선점하고 실사용되면서 그 영향력이 커지고 있는데요. 이 과정에서 각종 호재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계속해서 하락했던 건 시장의 투자 심리와 실제 기업 가치가 따로 움직인다는 뜻이라는 걸 알려드렸었죠. 주가와 기업 가치 사이에 존재하던 괴리는 결국 기관의 매집이 다 끝났을 때 주가의 강한 반등으로 이어진다는 점도 예고했었습니다. 에셋업에서는 서클의 주가가 그동안 하락할 때마다 추가 매수해야 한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렸죠. 서클의 가치를 확신하고 하락할 때마다 추가 매수하신 분들은 아직 마이너스라고 할지라도 합리적인 원칙에 따라서 투자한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서클에서 수익을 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다른 종목에 투자할 때도 확실한 종목은 하락할 때마다 여러 번 분할해서 추가 매수해야 한다는 원칙을 지킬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투자에서 성공을 거둘 수밖에 없겠죠. 투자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기관 입장에서 생각하고 개인 투자자들과 반대로 움직여야 한다는 걸 반드시 명심하시기 바랍니다.